안녕하세요, 하임입니다. 오늘은 화면에 보이는 셀만 복사하기입니다. 세 가지 정도 숨기기, 부분합, 필터 이렇게 세 가지를 비교를 해보면 될 것 같은데요. 먼저 숨기기입니다. 이렇게 셀이 숨겨져 있는데 그때 보이는 셀만 이렇게 복사를 하고 싶어서 복사를 했는데 붙여 넣어 보면 이렇게 숨겨져 있는 셀까지 다 나오게 되죠. 그래서 이럴 때는 이렇게 범위를 먼저 선택을 한 다음에 화면에 보이는 셀만 선택하기 위해서 F5키 또는 홈탭에서 여기 오른쪽에 이동 옵션이 있죠. 이걸 클릭을 하셔도 됩니다. F5키를 눌러서 이렇게 창을 띄운 다음에 옵션 있죠. 여기 옵션에서 화면에 보이는 셀만을 체크를 하시면 이렇게 선택 범위가 약간 바뀌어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셀만 선택이 됐다, 이런 의미입니다. 여기에서 컨트롤 C 눌러서 복사를 한 다음에 이렇게 붙여 넣으시면 보이는 셀만 복사가 되게 됩니다. 부분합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부분합 하고 나서 우리가 요약값만 이렇게 요약값만 보고 싶을 때 여기에서 2번을 누르잖아요. 이렇게 2번 누르면 요약값만 나오는데 이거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붙이면 마찬가지로 숨겨져 있는 데이터가 다 나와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동 옵션을 합니다. 범위를 선택을 한 다음에 복사하기 전에 F5키 이렇게 옵션 창을 띄워서 옵션 화면에 보이는 셀만 체크한 다음에 이제 복사를 하십니다. 복사를 해서 이렇게 붙여 넣으시면 화면에 보이는 셀만 복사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필터인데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필터는 화면에 보이는 셀만 바로 복사할 수가 있어요. 이동 옵션 할 필요가 없어요. 성명에서 강용미 데이터를 하나를 선택을 했어요. 그러면 이 데이터만 나오고 나머지는 여기에 지금 다 숨겨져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하지만 이거는 완벽하게 화면에 보이는 셀만 복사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선택을 한 다음에 그냥 붙여보시면 이렇게 보이는 셀만 바로 복사가 되게 됩니다. 이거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에서 합계도 바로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sum을 누른 다음에 이렇게 합계를 할 때 자세히 보시면 함수가 얘는 subtotal이에요. Subtotal. 일반적인 sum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필터에서는 바로 화면에 보이는 셀만 계산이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숨기기의 합계와는 좀 달라요. 숨기기의 합계는 sum을 누르면 그냥 sum이죠. 그러니까 숨겨져 있는 데이터도 다 합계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화면에 보이는 셀만 복사하기 세 가지 종류에 대해서 한번 해봤는데요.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사용해 보시고요. 오늘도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임.